한참 한국을 찾아 공연하고 있는 콜드플레이의 보컬 크리스 마틴 여자친구로도 유명한 헐리우드 미녀 스타가 뜻밖의 한식 사랑을 선보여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남자친구를 따라와 같이 공연 즐기는 모습이 카메라에 잡히며 몰래 한국에 따라왔지만 기자들의 눈을 피하고 있었다는 사실도 알려졌는데요. 다코타 존슨의 이름은 아마 아, 이 배우? 하기 쉽진 않은 편이긴 합니다. 그러나 그녀를 둘러싼 이런저런 여담을 듣다 보면 한국과의 연결고리가 정말 많은 명망가 출신 배우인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심지어 몇 년 전에 찾았던 종로 피맛골 한 구석에 있는 국밥집을 또 찾았다는 목격담까지 돌면서 인터넷엔 한바탕 난리가 났다고도 하죠. 불과 얼마 전 미국 토크쇼에 출연해 한국에서 들렀던 뜨끈하고 든든한 국밥집 경험과 함께 진정한 한국의 정을 느끼고 왔다며 눈물 짓는 일까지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예상 가능한 일이었고요. 이런 그녀의 이야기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널리 알려지며 미국 내 한국식 국밥집의 때 아닌 매출 증대에 큰 기여를 했다고도 알려지는데요. 그 사이에 그녀가 남자친구 크리스 마틴이 한국을 찾는다고 하니 홀라당 같이 따라왔던 것이었죠. 그녀의 개인적인 이야기가 퍼지자 한국의 국밥 문화와 함께 한국인들의 품성에 대한 점도 관심을 모으기 시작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녀가 한국에서 겪은 가슴 따뜻한 이야기 이모저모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잠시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외설적이다 아니다 논란이 많았던 영화 그레이의 오십 가지 그림자로 화끈한 연기를 선보인 팔색조 여배우 다코타 존슨은 부모님 모두 골든글로브 주연상을 수상한 대배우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할머니는 샤이닝의 감독으로도 유명한 알프레도 히치콕 영화에도 출연했다 하니 말 그대로 삼 대째 배우의 피가 흐르는 오리지널 헐리우드 가문 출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그녀가 여섯 살 때 어머니가 당대 최고의 섹시스타인 스페인의 안토니오 반데라스와 재혼하며 의붓아버지로 삼으며 자라기도 했죠. 그런데 그녀가 소위 말하는 케이팝 국밥 마니아라는 게 밝혀져 엄청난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사실 국밥 마니아, 국밥충이라는 표현은 좋은 표현은 아닙니다. 모든 음식의 표준을 국밥으로 삼고 국밥 한 그릇에 오천 원이면 든든하면서도 건강하게 한 끼 먹을 수 있는데 무슨 밥 같지도 않은 햄버거나 빵 쪼가리에 만 원 넘게 쓰냐는 등의 표현을 하던 네티즌이 인터넷에서 스타로 떠오르며 만들어진 말이었는데요. 어쨌든 다코타 존슨이 그만큼 한국 국밥을 좋아한다는 사실이 신기하다는 점은 변함이 없죠. 그런데 그녀가 한국 국밥에 빠진 것은 한식이 유행하기 시작하면서 이 유행에 탑승해 알게 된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어릴 때부터 모델 일을 하던 그녀가 한국에 일 때문에 출장 올 때마다 찾던 한식당에서 국밥을 먹기 시작하며 소울푸드로 자리 잡았다고 하는데요. 이번에 한국을 찾기 전에 출연했던 토크쇼에서 그녀는 한국을 방문할 때마다 자주 가던 국밥집에 혼자 쓱 다녀왔다며 고백합니다. 예전에 모델 일을 하며 자주 가던 국밥집에 갔어요. 한국에서 가장 오래된 식당이라고 하던데 설렁탕이라고 국물이 뽀얗고 부드러운 수육이 있는 일종의 고기 수프예요.
한국인들은 국밥을 소울 푸드로 여긴다고 하는데 제게도 똑같았어요. 특히 이렇게 오래된 가게에서 진짜 설렁탕을 먹을 수 있다는 점은 너무나 행운이었죠. 직전에 먹었을 때는 어린 시절 기억이 나서 눈물 흘리며 먹었네요 라고요. 조금 신기합니다. 한국에 자주 왔다니, 그리고 이번에도 왔는데 또 같은 가게에 가서 설렁탕을 즐겼다니, 심지어 예전부터 좋아하던 가게라니 정말 놀라운 일이었죠. 그녀가 말하는 몇 가지 힌트를 보면 아무래도 이문 설렁탕을 말하는 것 같은데요. 실제로 서울 문화유산으로 지정됐을 정도로 오랜 세월 같은 자리를 지켜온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녀의 이야기를 조금 더 파헤치니 놀랍게도 한국에 엄청난 애착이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전에 진로를 정하기 힘들어 방황하며 모델 일을 하고 있을 때였어요. 벨기에와 프랑스, 한국에서의 촬영으로 바쁜 나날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특히 한국에서의 잊지 못할 추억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예전 한국으로 촬영을 갔을 때였는데요. 어릴 적 힘들었던 시절을 지나 사회로 진출하기 위해 원래도 유명했던 부모님의 지원이 받지 않고 저 스스로 뭔가를 보여주기 위해 부모님 도움 없이 직접 사회생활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주위의 권유로 인해 모델 일을 시작했죠. 당시 모델은 직업적 인지도도 낮고 매우 힘든 일이라 혼자 독립해보려는 저에게 있어 정말 큰 도움이 됐고요. 그래서 그런지 처음엔 무척 힘들었는데 무대에 서기 전 해야 하는 혹독한 연습과 부모님의 그늘 밑에서 편하게 산다고 생각해 절 증오하는 주위의 시선도 이겨내야 했고 그런 영향 때문에 동료 한 명 없이 혼자서 식사와 여가 생활을 해야 했어요 라고 시작한 고백은 온 방청객과 시청자를 숨죽이게 했죠. 이어 그녀는 말합니다. 지금에서야 그때 있었던 일들이 다 추억이지만 그땐 참 외로웠던 것 같아요. 한국에서의 마지막 일정이 끝나고 이틀간 자유시간이 주어졌는데요. 무엇을 할까 고민하다가 호텔에 켜져 있어 무심코 봤던 한국 드라마에서 본 국밥이 생각났어요. 뜨끈한 국물에 밥을 말아서 술이랑 먹는 장면을 보는 순간 무슨 맛일지 너무 궁금했는데 이번에 먹으러 갈 기회가 생긴 거죠. 당장 근처 식당으로 발걸음을 향했습니다. 길을 걸으며 내내 국밥 먹을 생각에 정말 설레더라고요. 하지만 식당에 들어가서 메뉴판을 보는 순간 눈앞이 하얘졌어요. 메뉴판이 온통 한국어였기 때문이죠. 제가 당황한 표정으로 앉아있자 주인이 오시더니 손가락으로 일을 표시하더라고요. 눈치껏 일 인분 줄까? 라는 뜻으로 이해하고 저는 오케이라고 대답을 했어요. 주문기에 뭔가를 누르더니 삐리릭 하고 주방으로 소리가 전달됐고 주문한 음식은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바로 나왔죠. 햄버거보다 빠른 걸 보면 가히 코리안 패스트푸드라 부를 수 있었는데요. 새벽에 김이 모락모락 나는 국밥을 먹을 수 있다는 사실이 정말 신기하고 인상 깊었어요 라는 첫인상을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그저 그렇게 체험에 그쳤을 거라 생각한 국밥 나들이는 생각보다 진하게 이어진 것 같습니다. 그녀는 클라이맥스로 치닫는 국밥 체험을 나눕니다. 문득 저는 케이 드라마에서처럼 초록색 소주병을 두고 함께 먹고 싶어서 소주를 한 병 주문했어요. 제가 나고 자란 텍사스에도 한국인이 많아 소주에 대한 이해는 많았는데 생각보다 비싸기도 하고 화학 알코올 같은 냄새가 나서 좋아하진 않았어요. 솔직히 말하자면 말이죠. 그런데 뜨끈한 국밥과 소주를 마시니 술이 술술 들어갔어요. 이래서 한국인들이 소주를 먹는구나 싶었죠.
한 잔 한 잔 마시다 보니 점점 취하기 시작했고 혼자서 지낸 힘든 일상들이 생각나기 시작했어요. 갑자기 제 자신이 대견하면서도 앞으로의 일이 무섭기도 해 눈물이 뚝뚝 떨어졌죠. 다 먹고 계산하려고 일어났는데 상상도 못한 일이 저에게 벌어진 거예요. 가방 구석구석을 뒤져보아도 지갑은 보이지 않았어요. 아마도 택시에서 내리다가 떨어뜨린 것 같아요. 제가 당황한 표정으로 가방을 뒤적거리자 주인분이 오시더니 인자한 웃음을 지으시며 그냥 가도 된다는 손짓을 하시는 거예요. 그 순간 저는 미국에서는 겪어보지 못한 따뜻함에 감동해서 정말 많이 울었어요. 미국이었으면 벌써 큰 사건이 나서 경찰서 유치장에서 하룻밤을 보냈을 판이었죠. 화장실도 따로 없어서 남들이 보는 데서 용변을 봐야 하는 그곳에서 말이에요. 평생 한국 국밥집에서의 일은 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나중에 한국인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니 정이 많은 나라라고 하던데 제가 몸으로 직접 실감해보니 알겠더라고요. 그 국밥집이 어딘지는 기억나지 않지만 사장님은 꼭 다시 만나서 감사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녀의 가슴 따뜻한 경험담을 들은 수많은 네티즌들은 한국의 정문화에 대한 찬사와 국밥에 대한 호기심으로 가득했는데요. 실제로 이 호기심을 채우기 위해 미국 도시 내에 있는 한식당에서 국밥을 시켜 먹는 이들이 엄청나게 많아졌다는 후일담도 전해지고 있죠. 다른 음식에 비해 가격도 저렴한데 든든하고 따뜻한 점을 들어 한국인들의 소울푸드답다는 평을 내놓고 있다고 하고요. 하긴 따지고 보면 미국인들이 그렇게 자랑하는 치킨 수프보다 훨씬 깊고 감칠맛 나면서도 가격도 저렴한 음식이 바로 우리 국밥이긴 합니다. 뼈나 고기를 오랫동안 끓인 국물은 풍부하면서도 무겁지 않은데 돼지고기 풍미가 가득하니까요. 밥이 따로 나와 말아먹는 버전도 있지만 뜨거운 육수를 붓고 물기를 반복적으로 부어 밥을 따뜻하게 하는 토련법으로 마련되는 버전도 있습니다. 어떤 버전이든 쌀알 하나하나에 국물이 스며들어 맛있는 맛을 얻을 수 있는 건 확실하죠. 물론 국밥이 외국인에게 호평을 받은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다코타 존슨이 한국을 찾은 게 처음이 아닌 것처럼 이미 K국밥은 많은 외국인들에게 넘버원으로 꼽히는 한식 중 하나였습니다. 비빔밥, 삼계탕보다 오히려 더 직설적인 맛에 확실한 효능이 있는 음식이니까 당연히 그랬겠죠. 심지어 식당에서 쓰는 엄청 큰 화구에 뚝배기를 올려놓고 불이 화르르 감싸는 모습 자체가 이색 풍경이라며 화제몰이를 할 정도였으니 국밥은 어쩌면 우리 생각보다 더 한국스러운 음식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여기에 더해 설렁탕집 사장님처럼 믿고 정을 나누며 상부상조하려는 마음이 기본으로 깔려있는 한국인들의 따뜻한 품성 역시 지금까지 또 앞으로도 전 세계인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한국의 멋진 모습이기도 합니다. 인심 좋은 국밥집 사장님 덕분에 한국의 따뜻한 정서를 느낀 다코타 존슨처럼 많은 외국인들에게 앞으로도 한국은 따뜻한 나라라는 인식으로 남길, 또 이번에도 한국을 찾은 존슨 양이 한국에서 평안한 시간 보내고 돌아가길 응원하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광화문브리핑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